나 없으면 당신 마음 잔비가 내린다 했지. 그 이야기 너무나 고와 내 맘속에 감추었지. 먼 훗날 그 말을 잊고서 내 곁을 멀리 할 때면 누가 안 듣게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. 사랑이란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에 덧없이 지는 그런 꽃도 있으니까. 먼 훗날 그 말을 잊고서 내 마음 아프게 하면 아무도 몰래 당신께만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 그 말 그 말 들려주려고.
와, 기진맥진. 이런 걸 기진맥진이라고 하나 보다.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고 너무 더워. 태양이 너무 무서워. 일이 힘든 게 아니야. 기진맥진하는 이유는 사람이 완전히 기력이 싹 빠져버리는 느낌. 한 발 옮기는 것도 귀찮아. 아, 이런 일을 평생 하는 사람도 정말 위대합니다. 존경합니다. 힘을 내보자. 나는 목적이 있고 목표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겨내야 한다. 화이팅!